오늘 우리는 본문 안에서 매우 익숙하고 잘 알려진 한 구절을 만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은 성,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성령이 각 사람 안에 계신다. 성령이 각 사람 안에 내주하신다는 가르침을 받은 우리는 흔히 이 구절에서 너희라는 말을 개개인의 성도, 곧 나를 가리켜서 말씀하신 것으로 이해하곤 합니다. 때문에 이 말씀은 자주 성도의 윤리적인 삶, 그리고 정결한 생활, 육체적이고 또 삶에서의 성결을 가리키는 것으로 자주 해석되고 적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각 성도들의 삶을, 교회의 삶을 가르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렇게 적용하는 것이 결코 틀린 것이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바울의 편지를 통해, 또한 이 바울이 이 구절을 통해 처음 전하고자 한 말씀이 과연 그것이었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본다면 조금 더 생각해야 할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라는 이 말씀, 이 하나님께서 너희를 멸하시리라는 이 말씀은 과연 어떤 뜻일까요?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자면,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바울의 편지를 사용하셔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고 신앙 고백합니다. 때문에 이 글을 읽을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다면 우리가 지금 읽는 것은 편지라는 사실입니다. 이천 년 전 유대와 그리스의 철학의 교육을 받고 그리스어를 사용해서 고린도란 상황과 환경에 놓인 이들에게 편지를 썼던 바울, 그 바울의 편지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 이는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의 맥락 안에서 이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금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이 편지 일 장까지 읽고 오늘 삼 장 십 절부터, 삼 장 구 절부터 읽게 되었습니다. 이 장과 삼 장에 읽지 않은 본문에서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 안에 널리 퍼진 자기 지혜를 자랑하는 그 풍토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자기 지혜를 자랑하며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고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판단할 수 있는 신령한 지혜를 소유하고 있다는 듯이 행동합니다.
항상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믿음과 지식이 틀림없다 자신하고 확신하면서 모든 문제와 신앙을 판단하는 신령한 사람들은 오늘날에도 주변에서 흔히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신비한 은사, 그들이 받았던 넘치는 은사만 두고 본다면 고린도 교우들이 신령한 사람이라고 자랑하는 것이 결코 무리는 아닌 듯 싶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런 교우들을 가리켜서 아직까지 너희가 육신에 속하였다라고 평가합니다. 어떤 사람이 육신에 속하였는가, 어떤 사람이 성령에 속하였는가를 구분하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큰 복을 받고 많은 은사를 행하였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과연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행하고 있느냐, 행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이 바울이 판단하는 기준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로 둘로, 십자가를 통해 둘로 나눈 담을 허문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자기 희생과 헌신을 우리가 과연 따라가고 있는가? 그것이 우리를 성령에 속한 신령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말은 상당히 유순하게 들립니다. 그러나 또한 한편으로 그것은 따갑게 우리의 마음을 찌르고 있습니다. 삼 장 앞부분에서 언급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 이 밥이 아니라 저주로 먹여야 하는 사람들, 육신에 속한 사람들이라는 표현은 어쩐지 이 글을 읽는 사람들, 이 편지글을 읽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을 다소 불편하게 만듭니다. 민망하고 부끄러운 마음에 이 글을 읽는 사람들, 고린도 교우들이 얼굴을 붉힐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으면서도 바울은 유순하게 그들을 타이르는 일을 결코 중단하지 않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건축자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가 하나님의 교회, 고린도 교우들을 향하여서 끊임없는 사랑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끈질기게 고린도 교우들이 걷고 있는 그 길을 결코는 가서는 않는다. 그 길을 더 이상 걸어가서는 않는다라고 붙잡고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그 대답은 간결합니다. 그들이 뿌린 대로 거두고 심은 대로 거두게 맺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가지 비유 중에 첫 번째인 십 절과 십오 절에서 바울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지혜 있는 건축자라고 비유합니다. 그는 일의 의뢰를 받아서 건물을 지어가는 사람. 여기에서 바울은 의도적으로 스스로 가리켜 지혜롭다고 표현합니다. 이 말은 솜씨가 좋고 장인의 기술을 가진 사람 이런 뜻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고린도 교우들이 스스로를 가리켜서 지혜롭다라고 평가할 때 사용했던 말과 같은 말이기도 합니다. 고린도 교우들은 말솜씨가 좋고 세련되고 화려한 기술로 사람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 한편으로는 남들이 모르는 영적인 비밀을 가지고 있어서 자신을 신령하다라고 자랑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지혜롭다라고 일컬었지만 바울이 자신을 가리켜서 지혜롭다고 하는 것은 자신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닦고 있는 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비록 바울 자신은 보잘것없을지라도 그가 닦고 있는 터가 세상이 어리석다고 했던 바로 그 십자가, 그러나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것, 곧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서 지혜로운 건축자, 실력 있고 능력 있고 장인과 같은 기술을 가진 건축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바울이 자신의 비유 속에서 스스로를 기초놓는 사람에 한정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혼자서 건물을 완성하지 않고 내가 복음으로 터를 닦으면 그 위에 다른 사람들이 계속해서 건물을 세워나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다른 사람들이 그 위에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건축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금이나 은으로 혹은 보석으로, 어떤 이는 나무나 풀로 혹은 짚으로 이 터 위에 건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저마다 건축하는데 그 날이 되면 그 세운 사람들의 공적, 곧 작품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 날에는 불이 그 공적을 검증할 것입니다. 과연 불이 지나간 후에도 그대로 남아있을 것인지, 혹은 불이 지나간 후에 잿더미만 남아있을 것인지. 그러니 여러분들은 어떻게 세울까를 조심하십시오. 과연 이 바울이 말하는 이 말씀 가운데서 세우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 터 위에 세우는 것, 곧 건축하는 것은 어떠한 것일까요? 과연 세운 자들의 공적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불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바울의 말 속에서 우리가 그저 넘길 만한 표현이 하나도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들었던 옛 목사님들 설교를 떠올려 보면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천국에 저마다 자신의 집을 한 채씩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사람들은 금과 은으로 혹은 보석으로 또 나무와 풀과 같은 것으로 자신의 집을 천국에 짓는다. 어쩌면 이런 기억들과 더불어서 우리가 자주 선포하고 들었던 이 개인 구원, 영혼 구원에 대한 말씀이 떠올라서 과연 바울이 지금 이 본문을 통해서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 개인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우리가 익숙한 이 선입견을 잠시 덮어두고서 다시 바울의 편지글을 면밀하게 읽어보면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다시 보게 됩니다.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세우는 것, 이 건축하는 것은 성도 한 사람의 영혼, 이 개인의 영혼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터를 닦아둔 고린도라는 곳에 바울이, 아볼로나 스데바나를 비롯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갔다라고 상기시켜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모든 교회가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터를 닦고 그 위에 벽돌 하나 벽돌 하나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잘 읽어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신비를 만나게 됩니다. 곧 건축하는 사람과 세워지는 건축물이 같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우는 사람과 세워지는 교회는 하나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세우도록 부름받은 건축자이면서 또한 세워지는 교회입니다. 여러 사람이지만 동시에 한 공동체입니다. 상을 받을 것인지 해를 받을 것인지 불이 시험하는 사람이 나이면서 동시에 불 가운데서 잿더미가 될지 형체를 온전하게 보존할지 확인받는 것 역시 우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나를 향한 말씀이지만 동시에 나를 위한 말씀만은 아니라는 사실. 이 오묘한 신비 가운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그날이 되면 불로 시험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공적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익숙한 공로를 연상시키지만 이 말의 의미는 세우는 사람들의 일의 결과를 가리킵니다. 여기서는 건축물, 곧 하나님의 교회를 뜻합니다. 그래서 새번역과 공동번역은 이 공적이라는 단어를 작품이라는 말로 번역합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잊고 사는 듯합니다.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온유하시고 넘치는 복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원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을 행하십니다. 십자가 위에서 드러나신 하나님이 바로 그러한 분이시라는 것을 세상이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위에 달리신 분을 믿어서 영원히 단번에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십자가 위에서 사람들이 미처 깨닫고 싶지 않은 모습 역시 계시되었습니다. 십자가는 세상의 지혜, 힘과 권력의 질서, 사망의 다스림을 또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행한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일의 은혜의 구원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아무런 심판을 하시지 않는 분이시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치 종들을 불러서 자신의 달란트를 맡기고 타국에 다녀온 주인이 다시금 그 종들과 만나서 결산하시는 것처럼 정확한 계산기를 들고서 우리가 세워놓은 것, 우리의 공적에 대해서 정산하실 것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말하는 상과 해는 이 정산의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를 불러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도록 하나님 자신의 일을 맡기셨습니다. 완공이 된 후에는 당연히 그 맡기신 일을 검사하시면서 잘 맞게 건축되었는지 그 값을 치르게 되실 것입니다. 과연 그 건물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대로, 하나님께서 수주하신 대로 그 기준에 맞게 잘 건축되었는가? 계약에 맞게 그 일이 잘 진행이 되었는가? 하나님은 먼저 확인하실 것입니다. 그분이 건축을 의뢰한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시험을 하십니다. 우리가 세운 건물이 기준에 맞추지 못해서 불량한 시공을 한 것이었다면 그 일을 수주받은 사람들은 징계를 당하거나 벌금을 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벗어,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 우리가 불량하게 건물을 세웠다 할지라도 구원이 폐기되지는 않겠지만 그 값은 오로지 그 사람이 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세워갔는가? 모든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관하여서 그 자신의 행한 대로 값을 치르게 될 것이다. 이 이야기를 전하는 바울은 사실상 잘못 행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때문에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그날이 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산할 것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릇되게 건축하고 있지는 않은지 각 사람은 자신을 돌아보아 그 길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살펴보면 혹자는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그것은 나중의 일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당장 정산하시는 것이 아니며 우리는 당장 그 값을 치르는 것은 아니지 않은가. 더욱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일이, 우리의 구원이 폐기되는 것이 아니라면 언젠가 어느 때에 우리가 회개하면 될 일이 아닌가. 고린도 교회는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들의 예를 나중에 말씀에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이 그날이라는 표현, 그날이라는 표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아니라 먼 미래에 관한 일.
구약 성경의 예언자들은 실제로 그런 의미로서 그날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예언자들은 이 날을 자주 하나님의 날이라는 표현으로 사용하였고, 그날은 저 먼 미래에 찾아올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날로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예언자들에게 그날은 아직 이곳에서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창조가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으로 저 먼 미래에 도래하게 될 그날로 이해되었습니다. 그날은 이스라엘이 실패하였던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날. 무엇보다도 그날은 하나님의 메시아, 하나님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찾아오시는 날. 그러나 지금 여기는 아니고 언젠가 어느 때에 먼 미래에 있을 날. 그러므로 우리가 소망으로 기다릴 수 있는 날. 예언자들은 그날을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예언자들이 선포한 그날이란 표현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여기 우리 경험 속에 있다고 선포합니다. 그날에 불로 공적이 어떠한지 나타내리라. 하나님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를 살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바울과 교회 공동체에게 그날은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첫 선포로 갈릴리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분과 더불어서 그날은 시작되었다. 그렇게 교회는 예언되었던 현재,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종말을 이천 년 전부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언자들의 빛 속에서 예수님을 보았던 바울에게 그날은 교회가 살아 숨쉬는 지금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교회는 항상 하나님의 시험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세우는 것이 불로 태워질 것인지 아니면 태워지지 않을 것인지 밝히는 불시험은 저 먼 미래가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 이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일컫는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비유를 마침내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십육 절과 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개역개정에서는 바울이 사용한 언어 유희가 느껴지지 않지만 원문에서는 십칠 절에 사용한 이 멸하시리라 그리고 더럽히면이라는 말이 같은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새 번역과 공동 번역을 참고하면 십칠 절은 다시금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멸하시면, 멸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파괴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바울은 마치 이렇게 이야기하는 듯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거하시는 건물을 세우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서 우리는 함께 건물을 지어갑니다. 어떤 이는 불에 타지 않을 것으로, 어떤 이는 불에 탈 것으로 함께 지어갑니다. 우리는 이미 짓는 것을 시험받는 중에 있습니다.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과연 불에 타지 않을 것으로 귀하게 그것을 지었는지, 불에 탈 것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게 자기 멋대로 지었는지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를 대하는 모습을 통해 말입니다. 여러분이 교회, 곧 하나님의 교회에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자랑을 앞세운 삶을 살면서 주님의 몸을 조각조각 산산조각 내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도 여러분 삶을 그 상태로 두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교회의 평화를 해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에 평화가 없는 상태로 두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그 상실과 허무함 가운데 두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악을 행한다 결코 말씀하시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스스로 심은 것을 거둘 뿐입니다. 생명을 떠난 이들에게 어떻게 생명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돌아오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이 취하고 있는 자기 자랑의 태도에서 돌아오십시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령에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스스로 신령하다고 하는 그 자랑하는 교만으로부터 사랑하는 고린도 교우 여러분, 돌아오십시오. 우린 자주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우리의 죽음 이후로 혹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로 미루어 놓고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때가 되어서 우리의 구원과 심판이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지금 당장의 시간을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보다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낯선 갈릴리 땅에서 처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셨을 때 그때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 임하였습니다. 하나님 구원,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몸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나 오늘날의 교회나 천년이 하루 같은 하나님 앞에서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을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세워나가는 자들로 우리는 그렇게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부르심 안에서 시험을 받습니다. 과연 불 가운데서도 제 모습을 가지고서 서 있는지 아닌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건물을 과연 세워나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우리는 항상 시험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만일 우리가 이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 뜻에 따라서 세우지 않는다면, 때때로 우리 자신의 욕심에 따라서 자기 자랑으로 더럽힌다면 우리는 그 허무한 값을 스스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와 생명의 근원이신 성령께서는 파괴된 성전 가운데 거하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더럽히는 일을 방관했던 엘리 제사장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는 나를 멸시하는 자를 경멸하리라. 다른 무엇보다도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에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 뜻에 맞게 이 땅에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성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집, 주님의 몸된 교회를, 그 교회 공동체를 거룩하게 세워나가실 때 함께 하신 성령께서 주시는 평화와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은혜로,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교회가 그저 사람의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집이라는 사실을 깊이 생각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기 백성 가운데 거하십니다. 우리에게 낮은 마음과 겸손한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거룩하게 세워가는 건축자들이 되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의 부요함과 강함과 지혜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용납하고 세워주며 사랑하는 온유한 마음을 주셔서 그리스도의 온전한 몸으로 세워지는 교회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성령의 은혜와 평화가, 생명이 교회된 우리와 함께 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